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9월 7일 KBO 국내야구 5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NC다이노스 대 한화이글스 경기입니다. NC 선발 루친스키 투수는 10승 7패 2.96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루친스키는 지난 등판에서 승리하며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3연패 기간에도 꾸준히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제 몫을 해냈는데 SSG 상대로는 무실점의 쾌투를 선보였습니다. 포심의 커맨드와 컨트롤을 점검한 후 다시 시즌 초반의 위력을 찾았고 유인구도 잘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화 상대로는 이번 시즌 3전 전승 0.95의 방어율로 매우 강했습니다. 한화 선발 장시환 투수는 10패 6.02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장시환은 3시즌 연속 선발로서 10패 이상을 기록하였습니다. 잘 던지는 경기에서도 타자들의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하며 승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이번 시즌은 유독 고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40 후반까지 나오던 패스트볼의 볼끝이 무뎌졌고 슬라이더도 예리하게 떨어지지 않는 최근 모습입니다. NC 상대로도 3경기에서 8점대의 방어율로 1패를 당했고 최근 연패 중입니다. 최종 한 줄평입니다. NC는 최근 흐름이 좋았던 롯데를 꺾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타격감에서 어느 정도 회복된 모습을 보였는데 김기환과 알테어가 최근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어 마운드가 약한 한화를 상대로 득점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선발의 무게감에서도 우위를 보이고 있는데 루친스키는 한화 상대로 3연승을 기록 중이기에 안정감 있는 피칭이 예상됩니다. 한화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1무 3패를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기복을 보이는 상황 속에 오늘 장시환 투수를 선발로 내세우기에 또다시 고전이 예상됩니다. 한화가 루친스키가 등판하는 경기에 어느 정도는 포기한 로테이션을 내보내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선발에서 기량 차이가 많이 나긴 하지만 장시환 투수도 시즌 첫 승을 위한 절실함이 간절할 것으로 보여 루친스키 상대로도 힘없이 물러서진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루친스키 역시 홈에서 나서는 경기인 만큼 제 몫을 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오늘 경기는 선발진의 호투 속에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KT 위즈 대 기아 타이거즈 경기입니다. KT 선발 데스파이네 투수는 9승 7패 2.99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데스파이네는 최근 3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직전 등판에서 무실점으로 7이닝을 틀어막는 등 주춤하던 시기에서 벗어나는 모습인데 브레이킹볼의 컨트롤을 잡았고 위기에서는 150 초반의 포심 패스트볼로 타자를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기아 상대로는 리그 내의 어떤 팀보다도 강한 모습인데 이번 시즌 1패를 당하긴 했지만 한국 무대에 온 이후 7승 1패를 기록 중입니다.
기아 선발 맹덴 투수는 4승 2패 4.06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맹덴 역시 최근 페이스는 나쁘지 않습니다. 4실점 경기를 하기도 했지만 4경기에서 2승 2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그의 등판 경기에는 팀 타선이 잘 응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포스트 시즌 진출을 노리는 기아가 원한 솔리드한 상위 선발의 모습에는 다소 못 미치는 모습인데 부상이 잦았기에 컨디션 유지에 어려움을 느끼는 듯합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KT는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를 기록할 정도로 좋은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1위를 결정짓는 LG와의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기록했는데 최근 3경기 동안 33득점을 기록하여 타격 리듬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마운드에서도 안정적인 모습 속에 오늘 선발로 나서는 데스파이네를 앞세워 연승의 흐름을 이어가려 합니다. 기아는 최근 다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한화와의 맞대결에서도 우위를 보이지 못하였는데 마운드에서 꾸준한 팀이 아니다 보니 오늘 경기에서도 KT의 타격감을 봉쇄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나마 선발로 나서는 맹덴이 생소함이라는 무기로 대량 실점은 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후 불펜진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최근 실책이 늘어난 부분도 불안 요소입니다. 배정대와 강백호의 폭발이 있는 KT팀 타선이 득점권에서 집중력을 보이는 만큼 기아 마운드를 초반부터 난타하며 1차전을 잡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KT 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SSG 랜더스 대 LG 트윈스 경기입니다. SSG 선발 최민준 투수는 2승 1패 5.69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최민준은 첫 선발승 이후 두 경기에서 평균 4이닝을 소화하며 10실점 하였습니다. 어린 투수답게 컨트롤 불안이 극심하고 스스로 볼넷 허용에 의한 위기를 자초하고 있으며 패스트볼의 피안타율이 올라가는 점도 불안 요소입니다. 선발이 부족한 팀 상황상 선발로 나서고 있긴 하지만 안정적인 투수와는 거리가 있는 모습입니다. LG 상대로는 시즌 첫 등판입니다. LG 선발 임찬규 투수는 1승 4패 4.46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임찬규는 지난 경기에서 진행 도중 우천 취소되어 오늘 다시 경기에 나서게 됩니다. 전반기에 들쑥날쑥한 모습으로 고전했지만 후반기 들어서는 반등에 성공한 모습인데 최근 4경기 중 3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피안타를 줄였습니다. 슬라이더와 커브 등 타자를 속일 유인구가 좋은 투수인데 최근 패스트볼도 위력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SSG 상대로는 이번 시즌에도 퀄리티 스타트 동반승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SSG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의 전적을 기록하고 있는데 최근 키움과의 2경기에서 모두 패하며 분위기가 꺾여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마운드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키움의 맹타를 막아내지 못하였는데 오늘 최민준이 선발로 등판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마운드에서 흔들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민준이 최근 실점을 많이 내주고 있고 구위가 흔들리다 보니 안정적으로 이닝 소화를 하지 못할 것이기에 많은 실점이 예상됩니다. LG는 최근 3연패로 인해서 1위와의 격차가 더욱 벌어진 상황인데 최근 KT와의 경기에서 타선이 크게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3경기에서 3득점만 기록할 정도로 답답한 타격감이 문제를 보였지만 채은성과 김민성의 합류로 인해 전력이 올라온 만큼 제구가 안되는 최민준 상대로 다득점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선발로 나서는 LG의 임찬규 투수가 선발 싸움에서 근소 우위를 가져가지만 SSG 역시 최근 타격감을 생각해보면 초반부터 임찬규 투수를 공략하여 어느 정도 득점을 뽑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므로 이번 경기는 양팀 다득점 속에 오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 대 롯데자이언츠 경기입니다. 삼성 선발 뷰캐넌 투수는 11승 3패 2.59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뷰캐넌은 후반기 4경기에서 2승을 기록 중입니다. 평균 2실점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데 컨트롤이 다소 흔들리며 이닝 소화는 전반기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워낙 땅볼 유도 능력이 좋기에 위기를 잘 넘기고 있고 리그 내의 선발 투수 중 가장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11승 중 대구에서만 8승을 거둘 정도로 홈에서 강한 투수기도 합니다. 롯데 선발 이승헌 투수는 1패 6.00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이승헌은 시즌 초반 선발 로테이션에 들어와 좋은 활약을 했지만 부상 이후 폼 회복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 후 퓨처스에서 선발로 나서며 좋은 성적을 보여 다시 1군 마운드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더블헤더와 연전 등 타이트한 일정이 이어지는 관계로 투수가 부족하기에 그가 기회를 받게 되었지만 이닝 소화력에 있어 부담감이 크고 컨트롤에 있어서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삼성은 최근 꾸준히 승리 흐름을 탔지만 두산과의 마지막 경기에서 안타깝게 패배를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타격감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선발로 뷰캐넌이 등판하기에 오늘 투타에서 좋은 활약이 기대됩니다. 롯데 또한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지만 최근 NC와의 경기에서 마운드의 부진으로 패배를 기록하였습니다. 선발로 나서는 이승현 투수가 전력에서 열세인 상황은 분명하지만 지난 시즌 삼성전에서 7이닝 무실점 피칭을 보여준 바 있어 오늘 반짝 활약을 기대해 볼만합니다. 지표만 봤을 때는 뷰캐넌 투수가 우위에 있지만 뷰캐넌 투수가 올 시즌 유일하게 LG와 함께 롯데에게 3실점 경기를 치르며 승리를 기록하지 못한 만큼 롯데 타선도 뷰캐넌 상대로 끝까지 추격하며 끈질기게 따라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비와 함께 강풍도 예고되어 있어 승부가 어떻게 진행될지 쉽게 예측이 어렵지만 올 시즌 양팀 맞대결에서 다득점 경기가 많았던 만큼 오늘 경기 역시 난타전 속에 많은 득점 생산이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두산 베어스 대 키움 히어로즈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 미란다 투수는 11승 4패 2.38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미란다는 최근 3경기에서 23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하며 3승을 따냈습니다. 직전 등판에서는 9회 2사까지 노히터 행진을 하는 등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현 시점 두말할 필요 없는 리그 최고의 투수입니다. 150을 넘나드는 속구로 타자를 윽박지르고 있고 커브와 슬라이더 등도 자유자재로 구사 중입니다. 키움 상대로는 2패를 당했지만 2.37의 방어율을 기록하였습니다. 키움 선발 김동혁 투수는 2패 4.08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김동혁은 후반기 들어 로테이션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직 승리는 없지만 4경기 연속으로 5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긴 이닝 소화가 가능함을 증명했고 피안타 허용을 많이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구가 조금만 안정을 찾으면 충분히 다음 시즌에도 5선발 정도는 노릴 만한 상황입니다. 두산 상대로는 불펜으로 7이닝을 소화하며 무실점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종 한 줄평입니다. 두산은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로 좋지 못한 흐름을 타고 있는데 그나마 최근 삼성전에서 가까스로 승리를 기록하며 연패를 끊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투타에서 모두 기복을 보이고 있어 다시 한번 고전이 예상되지만 선발 투수로 미란다를 등판시키면서 연승을 노리는 상황입니다. 미란다가 리그 내의 어떤 투수보다 강한 모습인 만큼 호투가 예상되며 두산 타선이 대구 원정에서 양석환을 필두로 살아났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키움은 최근 SSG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선보이며 2승을 기록하였는데 특히 타격감에서 압도적인 기량을 보였습니다. 오늘 선발로 나서는 김동혁이 불안하긴 하지만 크레익이나 이용규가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팀 타선이 충분히 두산 마운드를 공략하여 김동혁에게 득점 지원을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이 미란다의 호투를 앞세워 초반 이닝에서 앞서는 모습을 보이더라도 팀 타선의 힘이 강한 키움이 후반 이닝에 추격하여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키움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9월 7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